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TMI의 서유진 목사입니다. 네, 오늘은 또 청소년 청년 목회 노하우 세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여러분과 인사를 나누게 됐는데요. 오늘은 제가 지난 시간에 미리 이제 안내를 드렸지만 오늘은 이제 사랑과 분별 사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목만 들으셔도 약간 느낌이 오셨을 것 같아요. 네, 청년 사역을 하면서 목회자분들이 제일 많이 고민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뭐냐. 청년들을 대함에 있어서 지금이 사랑으로 품고 기다려줘야 하는 때인가, 아니면 지금은 뭔가 제재를 가한다든지 또 훈육을 해야 되는 때인가, 이게 어떻게 하는 게 좋은 것인가 라는 고민을 제일 많이 하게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청년은 소위 말해 브릿지 세대잖아요. 작년 세대와 다음 세대 중간에 있어요. 그래서 어른 같기도 하고 아이 같기도 <laughs> 하고, 네, 다 큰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아이로서의 어떤 좀 투박함이 있기도 하고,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다 공존하고 있는 세대가 전 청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청년 세대 사역이 재밌죠. 예, 대화도 통하죠. 티키타카도 되죠. 뭘 맡기면 또 스스로 막 해보겠다고 하는 열심도 있죠. 그러니까 청년부 사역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열정과 역동성과 이런 소통이 원활하고 이런 건 너무 좋은데 문제는 아직 내면이 정리되지 않거나 또 자신에 대한 객관화가 아직 되지 않은 친구들이 꽤나 많아서, 어른으로서의 책임감, 또 시간 약속 훈련, 또 사역에 대한 책임감, 이런 부분들이 아직은 좀 다듬어져야 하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청년부 안에서는 뜨거운 열기와 열정만큼이나 이 서로의 연약함과 죄성으로 인한 갈등도 많아요. 그러니까 청년부 안에서 여러 가지 갈등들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는데 목회자는 과연 이런 순간들을 어떻게 케어하고 또 어떻게 훈육하고 중재를 해야 하는가, 어떻게 교육해야 하는가, 이게 진짜 고민거리일 때가 너무 많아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첫째로 목회자는 어떤 누구, 특정 어떤 누구의 편도 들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 가지 갈등이 생겨나고 죄성이 폭발을 <laughs> 하면서 사역의 현장 가운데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을 할 수 있는데, 그때 목회자가 탑 리더라든지 나와 친밀한 누군가의 편을 일방적으로 드는 것은 너무너무 위험한 거다. 여러분들도 많이 경험을 하셨을 텐데요. 한 사람 얘기만 들으면 이 이야기를 하는 친구의 너무너무 불쌍한데 다른 사람들은 세상에 가장 악한 사람이 되어 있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들을 때는 양쪽 다 이야기를 들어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제로 청년부 안에서 사역을 하는 중에 갈등이 생기는 친구들이 생기고, 그 중에서 자기 표현을 훨씬 잘하는 사람이 있고 자기 속 얘기를 잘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잘하는 사람의 얘기만 들으면 이 친구가 너무 힘들고 속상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막상 또 다 보면은 다 하나씩 주고받은 게 있답니다. 네. <laughs> 그래서 어떤 특정 한 사람의 이야기만 들으면 안 돼요. 누군가 한 명의 편이 되면 안 되고요. 계속해서 목회자는 두 쪽의 이야기를 다 들어보고 가장 균형 있는 답변을 해줘야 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과정에서 목회자에게 서운해하는 사람들이 있죠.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부분에서 내가 이 사람에게도 좋은 사람이 되고 저 사람에게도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라는 거는 욕심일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누구의 편도 들지 않고 가장 균형 있게 가장 무난하게 청년들을 대할 수 있는 목회자의 중심이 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제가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자기 객관화가 안 돼 있어서 전적으로 모든 것이 자기중심적으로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그래요. 그건 청년뿐 아니라 죄인인 인간은 다 그렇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목회자가 좀 분별이 필요해요. 무조건 품고 무조건 사랑하는 게 이 친구들을 위한 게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있었던 얘기를 하나 하면, 예전에 한 커플이 있었어요. 어떤 일상생활이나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 되게 상당히 많이 통제를 하는 자매와 이제 교제를 하는 형제였거든요. 여럿이 있는 자리에서 이제 그런 관계적인 어려움이 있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라고 하겠어요. 남녀 문제인데 어떻게 낄 수도 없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해줬어요. 그러면 좀 이런 부분은 좀 정직하게 대화를 잘 해봐라. 이런 부분에서 두려워하는 이유가 있는지, 상처가 있는지, 또는 나는 어떤 부분이 좀 어려운지, 이런 얘기를 좀 허심탄회하게 했으면 좋겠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돌려보냈는데, 다음날 그 자매가 저를 득달같이 쫓아오고요. <laughs> 그러면서 막 따지더라고요. 예, 목사님이 뭔데 그거에 관여를 하시냐 막 그런 얘기를 해서, 아니, 내가 뭘 관여를 했냐. 그래서 이제 이런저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나중에는 사과를 했죠. 근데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자매 입장에서 하는 얘기를 또 들어보니까 그 형제가 또 불신이 들게끔 행동한 게 뭔가 있었어요. 근데 어쨌거나 중요한 건 목회자가 그 사건에 끼어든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자신의 어떤 요구사항이나 문제들을 얘기할 때 두렵기 때문에 회피형으로 숨기도 하고 또 누군가를 방패막이 삼기도 하고 그러는 거죠, 뭐. 근데 이제 그게 그 사람의 회피 성향이라는 어떤 죄성이 드러난 건데 그 부분에 대해서 자기 객관화가 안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기서는 이 말을 하고 저기서는 저 말을 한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나중에 그 두 분은 잘 해결을 했다고 전 생각을 해요. 근데 어쨌거나 이런 여러 가지 관계적인 죄성과 역학적인 관계들이 있기 때문에 목회자가 그것을 품어주고 이해해주고 무조건 그 사람 편을 들어주는 건 독이 되는 순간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 가지를 전체 view를 보시는 게 저는 너무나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청년들의 죄성이 드러나는 순간에 저는 이제 대체로는 기다려주고 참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이 친구가 계속해서 거짓말을 한다든지 뭔가 공동체 안에서 여러 가지 문제를 일으킨다면 그냥 만나서 그냥 다이렉트로 얘기를 하시는 걸 전 추천을 드려요. 계속해서 회피를 한다든지 중간에서 계속 그 모면용의 거짓말을 한다든지 여기저기 이간질을 한다든지 이게 계속 그런 관계 속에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말이 바뀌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표면적으로 아예 그걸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정직하게 얘기하고 그 사람하고 1대1로 해결을 하는 게 저는 가장 빠른 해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다려주고 품되 더 이상 이것이 개인의 어떤 연약함의 수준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와 사람들의 신뢰관계를 흔들고 깨는 그런 정도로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면 저는 반드시 그 부분은 1대1로 또 교회 리더십과 함께 다이렉트로 전 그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제가 이런 결론을 내리게 된 데에는 저도 많은 일을 겪었겠죠? <laughs> 저도 정말 많은 일을 겪었는데 저는 예전에 어떤 게 있었냐면 내가 목회자니까 내가 참아야 돼. 이게 되게 강했고, 그리고 청년이든 어떤 연약함이나 부족함이 있을 때 제가 그 사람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드러내지 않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하지 않고 그냥 이 사람이 공동체 안에서 뭔가 자신의 치부가 드러났다라고 느끼지 않도록 최대한 그것들을 쉬쉬하면서 도와주려고 노력을 하던 때가 있었거든요.
왜 엄마 아빠들이 자녀에게 나는 이 아이에게 어떠한 상처도 주고 싶지 않아 라고 생각하실 때가 많은데 그게 불가능하잖아요. 오히려 이 아이가 상실감도 느껴보고 실패감도 느껴보면서 저는 그것을 회복하는 과정 속에서 어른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전에 저는 그런 불필요한 상처다, 이거는 이 아이들에게 겪게 하고 싶지 않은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냥 저 혼자 속앓이를 많이 했죠. 근데 이제 그게 전혀 이 아이들의 성장과 이어지지 않았고 안 좋은 영향력으로 흘러가는 것들을 보면서 말을 해야 되는 건 해야 된다. 약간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지금 몇 가지 예화를 말씀드렸지만 더 많은 일들이 많아요. 정말 청년 사역을 하면서 제가 겪을 수 있는 버라이어티한 모든 상황과 케이스를 <laughs> 다 겪어봤던 것 같아요. 중요한 건 사랑이든 분별이든 이것이 이 개인의 어떤 갈등과 문제를 일으키는 한 개인의 성장을 위한 것인가, 또 공동체 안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 이 두 가지를 고려하면서 어떤 때는 기다려주고 품어야 할 때도 있는 것이고, 어떤 때는 정확하게 문제의 요지에 대해서 얘기해 줄 수도 있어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어려운 문제죠. 그리고 사랑하지만 인간은 선하지 않죠. 저를 포함한 우리는 그렇게 선하지 않다. 다만 내가 선하지 않고 나도 역시나 입체적으로 여러 가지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인정하는 사람만이 저는 내가 모든 사람을 품고 사랑할 수 있다라는 오만에 빠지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내가 할 수 없는 것과 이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인정하는 것은 절대로 목회자로서 무책임한 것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리더십이나 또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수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께는 계속적으로 상황을 좀 sharing을 하면서 도움을 받는 것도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정답이 없고 성령께서 지금은 품으라 하시면 품는 거고 <laughs> 지금은 얘기해라 하시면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럼 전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